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성모병원 치주과에서 근무하는 박준범입니다. 저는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 학술이사 및 가톨릭대학교 임상치과학대학원에서 교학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치의학 연구방법론 및 논문 작성법 및 투고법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수요 세미나인데요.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 임원님들, 그리고 교수님들, 그리고 이사님들, 그리고 원장님들께서 좋은 강의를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이 세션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배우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월 삼일에 시작해서 삼월 이십칠일까지 정말 알찬 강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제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요약 먼저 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저희 학회에서 발행하는 Journal of Dental Implant Research가 있습니다. 거기 저널에 들어가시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삼 년 올해까지 저널들이 쭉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널 한번 보시고 그 논문에 대해서 좀 알아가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 요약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는 공부를 그래도 좀 체계적으로 하고 싶으시고 또 학위를 받으실 분도 있어서 여러 기관들이 있지만 임상치과학 대학원도 있어서 이런 임상치과학 대학원에서 선생님께서 같이 공부하실 수도 있겠다 하는 게 제 두 번째 결론이 되겠고요. 마지막 결론인데 그렇게 이제 공부하시고 또 논문도 작성하게 되면 그 저널에 이렇게 투고해서 선생님 연구가 이렇게 출판물로 나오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올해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 타이틀은 긴데요. 오른쪽 편에 보시면 서론에서 시작해서 요약까지 이렇게 쭉 진행하면서 선생님들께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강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되겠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떻게 정보를 들으시거나 배우시나요? 어, 졸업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면 아직도 책이 익숙하실 것 같긴 한데 졸업하신 지가 좀 오래되고 요즘에는 유튜브가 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어, 저 때만 해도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게 더 익숙했었는데요. 요새는 동영상 시대가 많이 됐고, 어, 유튜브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서울성모병원에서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개설했고 또 거기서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 덴올 스튜디오에서 또 덴올 사이트에서 정말 알찬 강의들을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도 거기서 바, 제가 제 이름 검색해 보니까 뭐 몇 개 없지만 그래도 저도 덴올에서 촬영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여기서 정말 다양한 주제로 또 동영상 관련된 내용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있는 이식 임플란트 학회에서도 여러분들을 교육시키고 또 하기 위해서 임플란트 아카데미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굉장히 성황리에 마-, 마무리됐었고요. 선생님들께서 한번 기억하셨다가 또 올해도 한번 관심이 있으시면 이런 임플란트 아카데미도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시라고 대, 대략 작년에 했던 저희 주제 그리고 실습 그리고 연자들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한번 보시고 선생님들 마음에 드시면 올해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교육과정 수료하고 이렇게 선생님들 촬영도 하시고 기사가 났던 걸 캡처해 봤습니다. 제가 연구 방법을 얘기했으니까 동영상 보는 것도 좋고 교육도 좋지만 저희가 논문 쪽으로 좀 관심을 가지면 어떨까 하는 게 제 큰 주제 흐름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논문을 어디서 찾아보실까 이제 고민이 되실 텐데요. 어, 사이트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네이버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고, 뭐 구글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자면 뭐 구글에 있는 구글 스칼러에서 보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다음 사이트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pubmed 검색하시면 엔아이에이치에서 만든 사이트인데요. 공신력도 있고 저는 여기 사이트를 가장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한 번도 안, 해, 안 이용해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시고 궁금하신 주제를 일단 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 사이트에서 MeSH 키워드라고 해서 메디칼로 관련된 키워드를 또 이렇게 제공해 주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별로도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생님께도 보실 수 있고, 또 만약에 학위 과정이나 공부 중이시면 지도 교수님이 어떤 연구했는지 궁금하면 지도 교수님의 이름과 소속 같은 걸 넣으면 그 교수님들이 하시는 연구들을 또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ubmed 기억하시고 한번 검색해 보시는 어떨까 제안 드려 봅니다. 어, 그것도 좀 어렵다 그러면 다양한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카톨릭 대학교에서도 도서관이, 온라인 도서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면 도서관에서 많은 경우는 뭐 이렇게 로그인 해야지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이렇게 오픈해서 제공되는 정보도 있어서 뭐 학위 논문을 또 검색하신다든지 할 때는 그 다양한 뭐 국립도서관도 있고 대학교 도서관도 있고 그래서 졸업하신 학교 도서관을 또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하나 예를 가져왔는데요. 저희 카톨릭대학 성의교정 도서관에 가면 이렇게 학위 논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위 논문에 검색을 하게 되면 저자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고 뭐 지도 교수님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검색해서 아, 선배님들이 어떤 연구를 했는지 아니면 이 기관에서 어떤 연구를 계속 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PubMed 검색하셨잖아요. PubMed 검색도 하시고 도서관도 가셨는데 어, 학회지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미 소개해드렸죠. Journal of Dental Implant Research가 있습니다. 어, 국문으로 주로 발행을 하다가요. 이제 영문화 됐었고요. 팽준영 편집위원장님이 한동안 오랫동안 담당을 해주셨고요. 그때 저도 편집위원으로 활동을 했었고 이제는 영문화가 돼서 더 체계가 많이 잡히고 권영대 편집장님과 구정비 편집이사님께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해주셔서 저희 저널이 정말 탄탄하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Journal of Dental Implant Research 한번 이번 기회에 찾아보시고 내용들도 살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림인데요. 저희가 저널들이 체계적으로 잘 돼 있고 클릭하시면 링크가 돼 있어서 피디에프 파일들을 잘 볼 수 있고 저희가 무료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액세스가 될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접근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연구 방법론에 관련된 주제이기 때문에요. 이제 논문을 열심히 보시다 보면 어, 이 연구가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또 교과서랑 조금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논문을 한 편 읽을 때는 어렵지만 같은 주제를 또 여러 개 읽다 보면 어, 논문들마다의 차이점, 뭐 유사점, 그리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관심이 생겨서 이런 부분에 내가 직접 또 연구를 해볼까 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도전해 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께서 직접 한번 연구 설계를 해보면 어떻고 본인께서 직접 한번 논문을 쓰는 것도 해보시면 어떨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연구 설계는 기-, 많은 경우에는 학위 과정인 경우에 보통 연구 설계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기본적으로 지도 교수님께 아니면 이미 졸업하셨으면 그 예전 지도 교수님이나 또 학교에서 많이 배웠던 교수님들께 문의를 하시면 연구 설계를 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표본수도 만들고 또 연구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어, 뭐가 궁금하시면 그거와 대조가 되는 대조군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또 특히 임상 연구 같은 경우는 뭐 어떤 특정 환자들은 A그룹에 또 다른 그, 다른 환자들은 B그룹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작위로 배정한다든지 또 그리고 계속 말씀드릴 텐데 시작하기 전에 뭐 통계 방법도 보고 또 어떤 디자인으로 할지 미리 이제 고민들을 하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논문을 많이 읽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한 생각들이 더 많이 쌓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표본수에서 말씀드리면 어, 보통은 선행 연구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선행 연구에 대한 걸 검색하셔서 그 기존의 연구들과 비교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연구는 얼마 정도의 표본이 있으면 될까 하면 좋고요. 뭐 유의 수준, 검정력 이런 것들도 거기에다가 집어넣으면 기, 그 프로그램들이 계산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적당한 표본수, 의미 있는 표본수를 또 얻어야 또 연구가 의미 있게 진행이 되니까 그런 과정들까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논문의 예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샘플 사이즈를 계산했다고 하고 나오고, 샘플 사이즈는 뭐 에스피에스에스의 프로그램을 이용했고 거기에서 영 점 팔, 팔십 퍼센트, 오 퍼센트 알파 에러 이렇게 각각 이렇게 명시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도 표본 산출하게 되면 어떤 근거로 했는지 그리고 기준을 얼마로 했는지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논문이 보다 이렇게 의미 있고 또 이렇게 좋은 연구를 시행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연구 설계했으면 연구를 진행해야 되는데요. 이게 보통은 사람 대상인 연구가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게 될 거기 때문에 연구윤리 부분을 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구윤리 부분에서도 어, 어떻게 내가 연구윤리를 할까 이게 고민이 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좀 아이디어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Journal of Dental Implant Research 지난번에 실렸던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그 연세대학교 Institutional Review Board에서 관련해서 승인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실제 논문에 들어가고 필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관마다 보통 임상연구심사위원회, 뭐 아니면 아이알비 여러 가지 의미들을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리긴 하는데요. 이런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위원회에서 실제 심사할 수 있고 심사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기관에 어디 소속된 기관이 있든가 공부하는 기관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심사 의뢰를 해서 승인이 난 다음에 연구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게 되겠습니다. 물론 바로 심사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심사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 경우에는 이제 미리 교육을 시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료증을 발급을 해드리는데 특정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그거에 관련된 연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과정이 통과가 되면 수료증을 발급받고 수료증이 나온 후에 저희가 이제 임상시험이나 진행하고자 하는 연구들이 있으면 거기에 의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료증 받고 이제 과제를 등록하면 뭐 신규 과제 뭐 과제명 쓰고 그 어떤 내용인지 쓰고 뭐 연구자는 누구인지 쓰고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이렇게 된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요. 학위 과정에 있으신 분들이 또 적지 않을 거라서 기관마다 이제 학위 과정들의 분들에게 실제 이렇게 자료들을 배포해서 그 어떻게 심사가 진행되고 보통 이제 질문하는 내용들이 많이 유사한 경우가 많아서 궁금하신 내용을 미리 찾아볼 수 있게 이렇게 과정들을 올려주고 있어서 본인이 계신 곳에 기관과 이렇게 살펴보시면 자료들도 많이 받을 수 있으리라 사료됩니다. 다음은 여기 보시면 공용기관 생명윤리위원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기관 또는 연구자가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정한 위원회라고 돼 있고 개인 연구자가 협약을 맺어서 진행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본인이 어디 소속된 아이알비가 없든지 본인이 단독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또 기관 생명윤리위원회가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의뢰해서 살펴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제안드리고 제시하였습니다. 그 환자분께 데이터를 쓰고 이러려면 보통 수술하면 이렇게 발치 동의서, 뭐 치과 수술 동의서 이런 것만 받는데 실제 거기에 문구를 좀 넣으시던지 아니면은 그 동의서에 관련된 뭐 정보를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런 것들도 동의를 받으시면 나중에 케이스 제출한다든지 이럴 때 근거로 쓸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여기 예로 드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발치한 치아일 수도 있고 뭐 수술한다고 나온 연조직이 있다면 적용은 이제 연조직이 되겠는데 이런 연조직을 본인이 환자분께서 동의해 주셔서 저희한테 기탁을 했다 그럴 때 얼마나 보존할지, 뭐 영구 보존할지 몇 년간 할지 아니면은 이 연구만 할지 아니면은 유사한 연구에 다 쓸 수 있는지, 또 그리고 마-, 만약에 이 썼던 샘플이 뭐 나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 개인 식별 정보가 피-, 포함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꼼꼼히 체크해서 이번 연구에만 쓰지 않고 다른 연구에 포괄적으로 쓰겠다 그러면 이런 것들도 한꺼번에 동의를 받아 놓으면 연구를 진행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연구윤리도 보셨고 통계 말씀드렸는데 앞에서 말씀하신 통계는 아마 지도 교수님이 계시다면 뭐 통계 걱정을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 논문의 예를 하나 들면 보통 이제 연구를 진행했으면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지 분석을 보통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뭐 공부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뭐 도움받을 곳이 없다 그렇게 되면 실제 기관에서 이렇게 컨설팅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관에 놓고 하는 방법도 있다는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논문을 쓰시다 보면 이제 연구 결과 나오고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뭐가 제일 의미가 있을까 하면서 제안 드리는 건데요. 여기 나와 있듯이 너무나 연구 결과들이 많아서 보통은 본인이 쓴 논문을 남들이 다 읽어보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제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초록을 잘 써야 된다. 그래서 보통 온라인으로 보기 때문에 제목과 초록에 굉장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얘기를 드리고요. 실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연구 결과는 인용도 거의 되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학계에 조금 의미가 있고 남들이 또 관심 가져주게 되려면 노력을 더 많이 하셔야 되고, 다음 장에 나와 있는데 제목을 쓸 때 거기에 결과도 같이 좀 이렇게 넣어서 있으면 훨씬 더 인용도 많이 되고 남들이 더 관심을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좋겠다라고 예를 드렸습니다. 제목과 초록 잘 작성했다고 가정할 때 어디에 투고할까 고민되실 텐데요. 여러 가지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저널 파인더라는 곳에는 여기 나와 있듯이 abstract을 넣거나 키워드를 넣으면 원하는 저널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와일리에서도 비슷하게 제목과 초록을 넣으면 원하는 곳을 찾아주는 데가 있고요. 그 비슷하게 테일러라는 곳에서도 저널 suggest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프링어 네이처는 예전에는 저널을 찾아줬었는데 더 이상 이제 이런 서비스는 하지 않고 있고 본인이 직접 보시고 제일 맞는 걸 찾으세요 합니다. 어, 이렇게 그 출판사에서 하면 그 출판사 저널을 많이 추천해 주니까 나는 그런 것보다 전체적으로 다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유료로 제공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한 예인데요. 여기 밑에 쪽에 보시면 저널을 이렇게 찾아서 아니면 뭐 또 아니면 논문을 좀 이렇게 봐준다든지 이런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본인의 논문을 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다 그러면 이런 서비스도 참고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조심하시는데요. 한때 학술지가 의심되는 학술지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내가 투고하는 학술지가 괜찮나 이렇게 보시려면 세이프 건설 학술 활동 지원 시스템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사이트 이렇게 검색이 되고요. 거기에 저희 저널 넣으면 이렇게 검색이 잘 됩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지라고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거기에 보시면 저희 저널은 케이씨아이 등재 후보로 이 년째 굉장히 성실하게, 그러니까 계속 성장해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저널도 다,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선생님께 제안 드려 봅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제 본인 이 투고할 때 이건 따로 제목을 넣은 건 ORCID라고 본인의 아이디라고도 할 수 있고 본인의 시, 본인을 나타내는 그런 거를 여러 아이디로 발급이 되는데 가장 널리 써 있는 것 중에 하나가 ORCID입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있을 거고 본인이 가입하셔서 저널 투고하실 때 본인 소속 뭐 이름 이런 거 외에도 이게 ORCID 아이디를 같이 넣어주는 거를 요청하는 저널들이 종종 있는데 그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은 이제 저희 저널 소개 많이 했는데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가입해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본인 이름, 소속 이런 거 넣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부 정보들 넣고, 그 다음에 아이디랑 패스워드 만들어 주시면 그걸로 이제 실제 저희 저널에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가서 투고도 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사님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 투고 방법이 너무나 잘 기재돼 있거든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고 문헌 이제 인용하라고 많이 들으셨을, 들으실 텐데요. 저는 EndNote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지만 EndNote가 널리 사용이 되는 것 중에 하나고, 거기서 이제 output style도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검색해 보시면 관련 저널들의 이런 스타일 파일들이 있거든요. 그런 스타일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PubMed 사이트에서 밑에 보면 원하는 논문을 찾은 다음에 Citation Manager를 클릭하고 파일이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걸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EndNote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워드를 저는 주로 사용하는데 워드에서 EndNote를 깔아 놓으면 EndNote에서 저희가 원하는 파일을 이렇게 클릭하면 그게 이제 자동적으로 이렇게 레퍼런스가 되고, 순서를 바꾸거나 뭐 앞에 있던 걸 지우면 지워지고 없어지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손으로 직접 하지 않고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주니까 참고 문헌 쓸 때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EndNote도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EndNote가 있는 상태로 submission을 해도 보통은 되는데 그 있는 거를 삭제해 달라고 하면 뭐 다시 작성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써드린 대로 따라 해주시면 그 EndNote가 기능이 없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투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좀 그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는데 좀 비용이 들긴 하고요. 연말에서 이제 할인이 조금 된다고 막 광고는 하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기관에서 많이 지원이 되니까 지원이 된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논문을 기존 논문을 이렇게 보고 인용하고 이러다 보면 중복률이 좀 이슈가 되기도 하는데요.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넘지 않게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이십오 퍼센트 넘는 거는 아예 투고도 받지 않겠다 하시는 곳들도 있고, 이십, 이십오 퍼센트가 참 좋긴 한데 맞추기가 갈수록 쉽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그래도 삼십오, 너무 어렵다 그러면 사십 이하는 사십 퍼센트보다는 낮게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가능하면 낮을 수 있으면 더 낮게 해서 중복이 좀 안 됐으면 좋겠고요. 중복은 어떻게 검사하냐 그러면 그것도 프로그램이 많고요. 저희도 기관에서 뭐 중복성이 높은 거, 그건 표절로 의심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검토 프로그램이 있고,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iThenticate인데요. 거기에서 검색해 보실 수 있고, 저널마다 그런 것들을 검-, 실제 정보를 제공해 줄, 본인이 투고하면 그걸 알려주는 곳도 있어서 뭐 투고하기 전에 비용이 좀 부담되신다면 그 투고 그런 것들을 하면서 도와주시는 곳에 있으면 거기서 한번 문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복성은 이렇게 iThenticate를 볼 수 있다 얘기를 드렸고요. 저희 기관에서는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어서 재학생들의 경우는 여기를 통해서 그냥 무료로 저희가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복성이 높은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냥 어쩔 수 없냐 그러는데요. 이것도 paraphrasing 하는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 하나인 QuillBot도 어느 정도 기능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중복성이 높을 때 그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에 또 힘도 얻을 수, 도움을 받아서 진행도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려봅니다. 아무래도 영어도 잘하시고 그러시겠지만 이렇게 마지막 내기 전에 이제 영문 교정 하실 수 있고요. 이거 그냥 제가 오픈하는 거는 그 여러 가지 교정 회사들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제 많이 이용했던 곳이고요. 치과 관련돼서 주기적으로 계속 교정을 해주고 계셔서 이렇게 교정한 걸 보시면 아, 치과에 굉장히 많은 지식이 있는 회사구나라고 아실 수도 있어서 한번 넣어봤고요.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DeepL, 뭐 DeepL이라고 부르시는 분인데 DeepL이라는 것도 번역을 굉장히 잘해줘서 여기도 한번 해보시면 아, 굉장히 번역이 깔끔하게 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많이 알려드렸는데 아직 마음이 부족하신 것 같다 그러면 대한의학학술지 편집인 협의회에서 굉장히 자료를 많이 또 제공해 주시고 있고요. 어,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 한국과학학술지 편집인 협의회에서도 선생님들을 교육하고자 굉장히 많은 자료를 무료로 이렇게 오픈해서 있으니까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원하시는 걸 분명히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난 영어가 더 익숙하다 그러면 Clarivate에서 Web of Science Academy를 운영하는데 거기에 enroll하셔서 오른쪽에 보이는 여러 가지 컨, 코스가 있거든요. 그런 코스를 통해서도 많이 배우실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투고하시고 이제 뭐 하시다 보면 너무 지치실까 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차분히 기다리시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전 논문이긴 한데요. 제가 삼월에 투고해서 팔월에 일 차로 수정을 요청받았고 시월에 요청받고 해가 넘어서 일월에 요청받고 이월에 요청을 받아서 일 년이 지나서 논문이 accept 됐습니다. 그래서 논문이 한 번에 이렇게 잘 통과될 수도 있지만 여러 번의 과정들, 그 revision 과정들이 힘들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본인의 연구가 하나 한 단계 올라가고 또 논문들의 퀄리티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차분히 먹고 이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reviewer 분들이 선생님 연구를 또 올려주시니까 선생님들은 투고하신 분들이 힘들겠지만 또 그걸 평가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의 노력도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좋은 논문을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 많이 드렸고요. 어, 고민된다 그러시면 아까 말씀드린 임플란트 아카데미에서 또 교수님들도 만나고 실습도 해보면 과정을 겪으면 좋겠고요. 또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임상치과학 대학원이 열려 있으니까 선생님께서 지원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 저는 카톨릭대학교 임상치과학대학원 소속이다 이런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고, 저희 보직 교수님들이 이렇게 여러분 계셔서 들어오시게 되면 열심히 지도해 주실 거라는 거를 제가 확신하고요. 어, 아무래도 논문 작성에 어려움이 있고 힘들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뭐 강의도 하지만 또 세미나도 하고 특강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챗지피티가 요즘에 핫한 이슈인데 저희가 챗지피티 관련해서도 활용법을 또 작년에 했었고 계속 이어서 이런 논문 작성 세미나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예, 저희 카톨릭대학교 임상치과대학원이 전기 후기로 이렇게 나눠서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조하시고 혹시 관심 있으시면 또 전반기에 도전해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려 봅니다. 어, 경험이 적은 사람은 한 번에 뭐 되겠지 하는데 그게 쉽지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단계를 나눠서 논문 읽는 과정, 그 다음에 가설 세우는 과정, 실험 디자인하는 과정, 실제 논문을 작성하는 과정, 또 revision 과정 이런 것들이 단계별로 있어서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차분히 밟아가시면 언젠가는 선생님 손에 선생님이 직접 쓴 논문을 가지고 계시는 날이 있을 거라 이렇게 확신드려 봅니다. 어, 저도 한 분야를 계속 이어서 하다 보니까 전신질환과 연관성에 대한 논문들이 이렇게 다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계속 연구를 원하시면 하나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시리즈로 계속 공부해 가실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어, Journal of Dental Implant Research 제가 오늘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꼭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요. 공부도 기회가 되면 만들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논문을 또 투고까지 해서 선생님이 직접 작성한 논문을 가지고 또 선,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이렇게 있는 날이 되기를 바라고 올 한 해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